네, 여러분 오늘은 장애물 피하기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엔트리 화면에서 학습하기 오픈 강의를 클릭해 주시고요. 네, 검색창에 장애물 피하기라고, 어, 장애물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맨 처음에 나오는 거 여기 스폰지 지와이, 이게 바로 선생님 아이디거든요. 네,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플레이 하기 전에 이 물고기를 이제 움직여서 요 장애물을 피하는 거예요. 근데 이 장애물이 자꾸 이렇게 앞으로 다가오거든요. 그럴 때 마우스, 아니 마우스가 아니라 키보드 화살표 위아래 화살표를 눌러서 네, 키보드 위쪽 화살표와 키보드 아래쪽 화살표로 물고기를 움직여서 장애물을 피하고 백 점을, 점수가 백 점이 되면 게임이 끝나게 돼 있어요. 그럼 플레이를 해볼까요? 이렇게 키보드로 물고기를 움직여서, 네, 키보드가 이렇게 위아래로만, 아, 죽었네. 위아래로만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요. 앞으로는 못 가요. 뭐 그 기능은 여러분이 혹시 추가하고 싶으면 추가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키보드로 움직이는, 네, 백 점이 되면 끝나는 이런 게임입니다. 그런데, 어, 교과서에는 이 프로그램을 이렇게 센서보드라고 하는 요 보드와 연결을 해서 이 게임을 구현하게끔 되어 있어요. 우리가 이제 피지컬 컴퓨팅 단원에서 배울 건데, 요렇게 센서 보드에 다양한 센서들이 있어서 이거를 컴퓨터랑 연결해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같이 동작하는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슬라이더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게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이제 물고기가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여러분은 지금 집에서 듣고 있기 때문에 요 보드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학교 오면 이 보드를 가지고 실제 실습을 해볼 거고요. 오늘은 보드가 없기 때문에 그냥 키보드를 눌러서, 네, 키보드 버전이죠? 키보드 눌러서 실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강의 학습하기 누르시면 되는데요. 어, 선생님이 가르치는 그 학교에 속해 있는 친구들은 그 학급을 누르면 거기에 선생님이 요 강의를 올려놓을게요. 그래서 로그인해서 학급으로 들어와도 되고, 선생님 로그인 아이디 까먹었어요. 아니면 저는 학급에 가입되어 있지 않아요 하는 친구들은 학습하기에서 오픈 강의에서 네, 장애물, 장애물 피하기 게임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학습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 보면 지금 배경은 바닷속이라고 돼 있고요. 요 물고기, 빨간 물고기 오브젝트가 들어있어요. 네, 여러분이 물고기는 뭐 다른 걸로 바꾸셔도 되겠죠. 자, 오브젝트를 한 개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장애물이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장애물이라고 검색하면 이렇게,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배, 배관? 네, 옛날에 슈퍼마리오가 타고 다니는 배관 있죠? 그거랑 닮았는데 이거를 좀 크기를 키워야 돼요. 그런데 얘가 너무 길쭉해서 잘 조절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장애물 방향을 지금 영 도라고 돼 있는데 구십 도로 이렇게 바꿔서 옆으로 돌려놓고 이렇게 사이즈를 키우면 키우기가 좋습니다. 네, 이렇게 좀 돌려서 키운 다음에 다시 방향을 영 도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장애물이 적당한 사이즈가 됐죠. 좀 게임을 어렵게 하고 싶다 하면 물고기를 크게 하면 되고요. 좀 쉽게 하고 싶다 하면 물고기를 좀 이렇게 줄이면 게임 하기가 좀 쉽겠죠. 이렇게 물고기 좀 뒤에 갖다 놓으면 좀 하기가 쉬워요. 네, 이제 코드를 작성을 해볼게요. 아, 코드 작성하기 앞서서 여기 속성에 보면 선생님이 변수라는, 아니, 점수라는 변수를 이미 하나 여기 만들어 놨습니다. 다른 변수는 추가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바닷속 이 배경은 코드가 딱히 없고요. 빨간 물고기 코드 볼게요. 선생님이 이렇게 기본적인 걸 넣어놨는데 일단 얘가 내가 키보드를 눌렀을 때 동작이 돼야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시작하기 버튼 클릭했을 때 계속해서 반복을 하는데 만약에 만약에 내가 키보드를 눌렀다면, 네, 만일 뭐뭐라면, 근데 무슨 키보드를 눌러야 될까요? 무슨 키? 자, 위쪽 화살표를 누르면 물고기가 위로 움직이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움직임, 자, Y좌표를 위쪽으로 가게 하려면 양수로 집어넣으면 돼요. 선생님이 어, 여러 가지 숫자 해봤는데 한 삼 정도 하니까 적당한 것 같아요. 음. 네, 이거를 복사를 해줄게요. 그래서 이번엔 아래쪽으로도 움직여야겠죠? 그러면 Y좌표를 마이너스 값을 넣어주면 됩니다. 네. 여기에 더 큰 값을 넣으면 얘가 한꺼번에 좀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좀 게임이 어렵더라고요. 네. 그리고 점수가 백 점이 되면 끝나게 하고 싶어요. 음. 점수가 백 점이 되면 말을 해요. 뭐라고 말을 하냐면 성공, 이렇게 말을 하고, 아이고, 말하고 이제 끝내고 싶어요. 그럼 모두, 모든 코드 멈추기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장애물 있죠? 장애물에 닿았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 부분 복사해 올게요. 그래서 장애물에 닿았으면 실패겠죠? 실패하고 모든 코드 멈추기를 하면 됩니다. 네, 한번 제대로 동작하는지 해볼까요? 네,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키보드로 화살표를 누르고 있는데 얘가 움직이죠? 어. 그런데 점수도 안 올라가고 장애물이 안 움직여요. 그러면 이제 장애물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바닷속은 코드가 없다고 했고, 네, 장애물 코드 보겠습니다. 장애물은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계속해서 얘가 움직여요. 자, X 위치, Y 위치로 이동을 합니다. X 위치는 네, 이백육십으로 이동을 하고요. Y 위치는 자, 무작위수로 어디부터냐면 마이너스 백부터 백 사이에 무작위수로 이동을 해, 한대요. 네. 여기 좌표 평면을 보면 지금 Y 좌표 여기 좀 작긴 한데 여기 보이시나요? Y 좌표가 여기가 마이너스 백이고 여기가 네, 플러스 백이에요. 그리고 X 좌표는 여기가 마이너스 이백, 여기가 플러스 이백. 그러니까 이백육십이면 거의 끝에, 네, 끝에 가겠죠. 마이너스 이백육십이면. 음. 네. 그래서 X가 플러스 이백육십이면 거의 여기 끝에서부터 시작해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X좌표는 여기 요 사이 중에 이제 무작위니까 여기에 나타날 수도 있고 여기에 나타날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얘가 움직여요. 자, 이 초 동안 움직이는데 X좌표는 시작한 거에 반대쪽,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백육십으로 여기 끝에 쪽으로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자, Y좌표는 네, 영의 위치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해도 이렇게 좀 밑으로 내려가고, 만약 밑에서 시작하면 약간 위로 올라오고, 네, 이런 식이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가면 점수는 살아있으면 점수는 계속 더해져요. 십 점만큼. 네, 이제 된 것 같은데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네, 움직이죠? 좋아. 그래서 계속 살아있으면 좋은 거예요. 선생님 너무 쉬운데요? 하는 친구들은 이제 물고기 크기나 장애물 크기, 그 다음에 물고기 위치 이런 거를 좀 변경을 하면 더 어려워지겠죠? 아니면 장애물이 이 초 동안 이동하는데 여기 속도를 좀 빠르게 해볼까요? 일 초 동안 이동하게 하면 얘가 어때요? 오, 갑자기 엄청 빨라졌죠? 네, 이런 식으로 게임을 조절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확장된 기능을 구현한다 하면 어떤 기능 구현할 수 있을까요? 물고기를 이제 왼쪽 오른쪽 화살표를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게 할 수도 있겠고, 음, 아니면 점수가 뭐 몇 점이 되면 스테이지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서 물, 물고기 몸집이 커진다던가, 네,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추가 기능까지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학습 완료 누르시고요. 여러분 등교하면 아까 선생님 보여드렸던, 어, 이 센서 보드로 이 게임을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